안녕하세요. 짱 좋은 차량만을 판매하는 수원 성진모터스 장재영 대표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차량은요, 연비 좋고 잔고장 없는 친환경 차량입니다. 바로 오늘 소개할 차량은요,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슈프림 차량입니다. 짱 좋은 차량, 렉서스 차량 보러 가보실까요? Let's go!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이에스 삼백 에이치 슈프림 차량이고요. 등록일은 이천십팔 년 사월 등록에 이천십팔 년식 차량입니다. 배기량은 이천사백구십사 씨씨, 유종은 가솔린 전기 모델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색상은 그레이 소닉 티타늄 색상입니다. 주행거리는 오만 사천삼백팔 킬로미터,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오늘 판매 금액은 삼천오백십만 원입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차량인데요. 전면 라디에이터 그릴 지금 보고 계신데요. 특이사항은 전혀 없고요. 전면에 렉서스 엠블럼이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 렉서스 엠블럼에는 크루즈 컨트롤이 되어 있는 그런 특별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헤드램프 볼까요? 전면 헤드램프 백화 현상 없고요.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쪽도 보시면 운전석 헤드램프 깨끗하죠? 눈매도 날카롭게 스포티함이 부각되어 있는 헤드램프인데요. 깨끗하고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범버 라인 또한 스포티함이 가미되어 있는데요. 어, 전반적으로 하단 부분, 범버 하단 부분도 보시면 깔끔히 깨끗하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본넷 라인 보고 있는데요. 주행거리가 말해주듯 외관 본닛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잔 스크래치는 일도 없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전면 유리 지금 보고 있는데요. 틸팅이 안 되어 있는 건 조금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크랙이나 흠집은 없고요. 깔끔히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보시면 투 채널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휀다 부분부터 볼까요? 운전석 휀다 부분 캐릭터 라인이 살아있으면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운전석 도어 쪽과 뒷도어, 그리고 아래쪽 라인까지 지금 보고 있는데요. 깔끔함이 그대로 유지되어 있습니다. 뒤 휀다 부분도 캐릭터 라인 볼륨감 있으면서 문콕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운전석 도어 쪽을 열었는데요. 틸팅 너무나 잘 되어 있고요. 열고 닫힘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단차, 단차 부분도 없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이에스 삼백 에이치 슈프림 차량으로서 스마트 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더, 백미러에 또 친절하게 스마트 센스 백미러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과 동일하게 반대쪽도 차량 외관 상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측면 뒤 휀다 부분 깔끔하고요. 그리고 뒷도, 앞도 쪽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데 조금 흠이라면 생활 스크래치 조금 있는 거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 펜더 부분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한번 보도록 할까요? 휠 상태랑 이 차량과 잘 어울리는 스포티한 휠로 되어 있고요. 타이어 상태 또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위쪽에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는 아니지만 일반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 썬루프가 있어서 차량의 개방감이 넘치고요. 그리고 닫히고 열림 너무 잘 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짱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이제 저희 후면, 어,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가 세계적으로 많은 분들이 사랑을 주고 있는데요. 그만큼 디자인 또한 보편적으로 누구나 좋아할 만한 디자인으로 지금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후면 쪽 유리 지금 보고 있는데요. 틸팅 깔끔하게 되어 있고 틸팅이 벗겨지거나 트인 부분 없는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깨진 부분 없고요. lid 쪽 또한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차량은 또 스포일러도 이렇게 멋있게 되어 있네요. 중요한 대로등, 대로등 양쪽에 보고 있는데요. 대로등 또한 깨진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범퍼 라인도 후방 센서가 잘 되어 있으면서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운 거는 하이브리드 친환경 차량답게 뒷 공간이 조금은 협소한 게 느껴집니다. 이유는 뒤쪽에 배터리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공간이 협소하게 느껴지지만 클린 상태 아주 나쁘지 않습니다. 짱 좋고요. 그리고 뒤 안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타이어 파스널 때 필요한 집기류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도구들이. 어, 실내를 지금 열었는데요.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동 시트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은 이렇게 윈도우 스위치들이 이렇게 잘 되어 있는데 전자동으로 작동 잘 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로 되어 있고요. 시트도 바래거나 트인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 부분도 우드에 가죽으로 멋있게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여기 보시면 접이식 오토와 수동 버튼들이 있고요. 그 아래쪽은 비에스엠, 차 측면의 백미러에 사각장치, 스마트 시스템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가운데는 이렇게 대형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오토 양쪽 분할 공기 청정 시스템, 그리고 멀티 송풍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스마트 시스템 시동 버튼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양쪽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열선 핸들까지 장착되어 있고, 뒤쪽에 요거는 뒤쪽에 스크린이 작동 자동으로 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카메라 화질이 아주 선명도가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조수석 시트 쪽, 키로수가 말해주듯이 차량 관리를 너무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좋지 않습니까?
아, 바랜 부분은 없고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일본 차량이라고 해서 혹시 이 차량이 일본으로 되어 있는지 또 궁금하신 분 있을 거예요. 아닙니다. 이 차량 정식 차량이고요. 일반 차들과 동일하게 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짱 좋습니다. 그리고 조석에도 동일하게 전동 시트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 이 열 쪽에 왔는데 이 열 시트 상태부터 보도록 할게요. 사용감 많지 않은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쪽 양쪽에 엉따 시스템 되어 있고요. 오디오 장치와 그리고 송풍 장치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뒷열 잠깐 앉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썬루프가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요. legroom 공간이나 헤드룸 공간 아주 넉넉하고요. 다음으로 하이브리드 렉서스 차량 엔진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가 말해주듯이 차량 상태가 아, 이 정도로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엔진은 아이포 엔진으로서 배기량은 이천사백구십사 씨씨고요. 어, 유종은 가솔린 전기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연비는 리터당 십사 점 구 킬로미터, 오 인승이고요. 씨브이티 미션이고 백오십팔 마력에 이십일 점 육 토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 잘 보였습니까? 이 차량 오늘 판매 금액 삼천오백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 구매에 필요한 저금리, 할부, 먼거리 탁송은요, 저희 짱 좋은 카 성진모터스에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짱 좋은 카로 이 자리에서 뵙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짱 좋은 카의 성진모터스 장재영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